취하려고.
아, 그래?
아하!
아, 취하고 싶네.
아, 그래?
아.
기만이 취하고 싶다네.
아니 여기 너무 좋네. 술이 슬슬 들어가네.
그죠?
<laughs>
아, 그러니까.
어디서 많이 쓰던 멘트인데? 어? 어?
참 오늘 여기 오기 잘했네.
딴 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이게 경고.
성규가 깜짝 쇼를 하려고 말을 안 했는가마.
아주 좋은데 경고도 좋아. <laughs> 내가 오늘 다 이해한다.
너무 좋잖아 우리도. 어? 여기까지 올라오고.
이 산이 너무 좋잖아요.
노래도 좋고 몸이 저절로 흔들거리네.
어, 그럼.
좋은 사람들.
이쪽으로 사람들이 별로 안 오니까 좋잖아요.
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있는데 막걸리 먹기가 좀 그래.
이러고 있는데 우리가.
아싸.
<laughs> 아싸!
오늘 집에 못 가겠어요, 오늘. 오늘 내
아이씨, 오늘 막차 이거
오늘 취해보자고요.
야, 그래. 막장.
막차가 떨구면 역사가 이루어지거든 항상.
아, 아, 아.